그런데 우리가 겹치는 경우를 잘 셀 수 있을까? 물론 위의 경우에서 겹치는 경우를 빼도 괜찮아. 그런데 그 겹치는 경우가 좀 확인하기 불편한 친구들도 있을 테고 이 동전들이 좀 더 복잡해진다면 겹치는 게 세기 힘들어질 수도 있어. 자, 그 다음에는 지불 방법의 수와 지불 금액의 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. 이것도 어떻게 패턴을 만들어가고 그렇게 만들어진 패턴이 어떻게 수의 계산으로 바뀌는지 거기에 주목해. 예를 들어 십 원이 세 개, 오십 원이 다섯 개, 백 원이 한 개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. 여기 있는 금액들을 일부 또는 전체를 사용할 거야. 그때 지불 방법의 수. 여기는 분명히 방법이란 말을 썼다. 그치? 이 말을 쓴 이유는 예를 들어서 백 원 한 개를 썼어. 그러면 우리가 백 원을 낸 거지. 그런데 백 원을 낼 때 오십 원 두 개를 쓸 수도 있잖아. 근데 이거는 어때? 방법으로서 서로 다르다 이거야. 그래서 돈을 내는 방법의 수를 세어보겠다라는 뜻이라고. 그럼 봐봐. 우리는 사용할 수 있는 게 십 원과 오십 원과 백 원이야. 그런데 십 원을 아예 안 쓸 수도 있잖아. 한 개 쓸 수도 있고 두 개 쓸 수도 있고 세 개 쓸 수도 있고. 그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십 원을 영 개 썼을 때 오십 원을 우리가 영 개 쓰거나 한 개 쓰거나 두 개 쓰거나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까지 쓸 수 있겠다. 그치? 한 개 썼을 때도 어떨까? 그때도 오십 원짜리는 영 개에서 다섯 개까지 가능해. 여기도 마찬가지, 여기도 마찬가지. 그래서 전체 네 가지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 각각 각각 모두 여섯 가지 경우가 다 존재해. 그러니까 여기도 여섯 개 있고 여기도 여섯 개 있고 여기도 여섯 개, 여기도 여섯 개. 총 몇 개? 이까지만 봤을 땐 스물네 개. 그리고 백 원은 어때? 안 쓸 수도 있고 한 개 쓸 수도 있지. 이런 식으로 각각 각각에 대해서 두 개가 다 될 거잖아. 그러니까 앞에서 구한 스물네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그 뒤에 또 영 개, 한 개라는 경우의 수가 다 생긴다고. 그래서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데 보통 영 원을 지불하는 경우는 제외하거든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낸 경우, 그 경우는 경우의 수에서 빼. 즉 한 경우를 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사십팔 빼기 일, 사십칠이 되겠네. 간단하지? 지금 어떤 방식으로 경우의 수를 구했어? 수형도의 방식으로 경우의 수를 구했다. 여기 전체가 터지는 걸 다 상상하면서 경우의 수를 만드는 거야. 절대로 결과를 외우자고만 하는 얘기가 아니야. 결과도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는 지금 쌤이 너희들과 같이 하고 있는 이 사고 과정이 중요한 거야. 다시 한번 강조할게. 어떻게 패턴을 숫자 표현으로 계산으로 바꾸는지에 대해서 주목하자고 얘기했어. 자, 이번에는 지불 금액의 수야. 자, 잘 봐봐. 여기는 금액이란 말을 썼기 때문에 금액이 같으면 서로 어떤 경우다? 서로 같은 경우다. 금액으로서 같다. 그런 금액의 개수를 구하라 이 말이야. 그러면 지금 위에 것처럼 이렇게 할 수는 없어. 왜? 분명히 겹치는 경우가 있거든. 그런데 우리가 겹치는 경우를 잘 셀 수 있을까? 물론 위의 경우에서 겹치는 경우를 빼도 괜찮아. 그런데 그 겹치는 경우가 좀 확인하기 불편한 친구들도 있을 테고 이 동전들이 좀 더 복잡해진다면 겹치는 게 세기 힘들어질 수도 있어. 그래서 쌤이 나열해서 패턴을 확인을 해볼게. 자, 맨 처음에 얼마부터야? 십 원부터다. 그치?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이십 원이 되고 그 다음엔 삼십 원이 돼. 그 다음에는 얼만데? 오십 원이지? 육십 원, 칠십 원, 팔십 원, 그 다음에 백 원 이렇게 갈 텐데 지금 여기에 패턴을 어떻게 부여하면 우리가 경우의 수를 세기 쉬울까? 특이한 지점을 찾아줘야 되겠지? 이 패턴을 확인하기 위해서 특이한 지점을 표시를 하자. 어디야? 여기가 좀 특이하지? 왜? 삼십 원에서 오십 원으로 건너뛰잖아. 그러면 여기가 또 특이하다고 할 수 있겠네? 그러면 이 상황을 가져와서 이 패턴에 대해서 똑같이 생기는 상황을 이렇게 옆으로 나열해 볼게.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. 백십 원, 백이십 원, 백삼십 원. 그 다음에 또 백오십 원. 이런 식으로 반복이 돼서 언제까지겠어? 전체 개수가 이렇게 있으니까 삼백팔십 원까지 돼. 즉 내려가서 다시 적으면 삼백오십, 삼백육십, 삼백칠십, 삼백팔십이야. 그러면 이걸 다 세면 되는 거라고. 여기 몇 칸이야? 네 칸이다. 그치? 여기는 몇 칸이야? 여기는 쌤이 여기 영을 써서 생각을 하면 영에서부터 삼백오십까지 오십씩 건너뛰니까 총 여덟 칸이야. 따라서 경우의 수는 사 곱하기 팔인데 원래 빼야 되는 영을 일부러 집어넣어서 만든 패턴이기 때문에 다시 일을 빼면 삼십일이 나오네. 되겠지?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든 과정을 패턴을 표로 만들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다. 그치? 그리고 그렇게 만드는 과정에서 이 사는 누구 때문에 온 사야? 위에 있는 십 원이 영 개에서 세 개이기 때문에 영 개 쓴 때, 십 원 한 개 쓴 때, 두 개 쓴 때, 세 개 쓴 때. 그래서 네 줄이 나온 거고, 여기 팔은 어디서 나온 거야? 여기 있는 팔은 백 원이 오십 원 두 개랑 겹치니까 백 원짜리를 처음부터 오십 원짜리로 바꿔서 총 일곱 개라 생각한다면 영 개에서 일곱 개까지 쓴 여덟 가지 금액이 나오지? 그걸 뭐로 만든 거다? 표로 만들어서 경우의 수로 얘기한 거다. 되겠지? 그래서 방법적으로 얘기하면 지불 방법의 수는 동전을 안 쓴 것에서부터 다 쓴 것까지에 대해서 다 곱하면 되고 거기다가 영 원을 빼면 답이 나오는데 지불 금액의 수는 어떻다? 겹치는 금액 백 원을 다 오십 원으로 다 바꿔서 그래서 그걸로 표를 만들면 또는 그걸로 이런 패턴을 만들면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다. 이게 정리한 내용인데 사실 그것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? 어떻게 하면 패턴을 계산할 수 있는 수로 표현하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. 되겠지?